일. 이미지와 다르게 미담이 많은 연예인 Top four. 일. 박명수. 방송에서 종종 까칠하거나 투덜대는 이미지로 실제로는 꾸준한 기부활동과 선행으로 유명합니다. 장애인 복지단체, 아동병원 등에 꾸준히 후원하고 있으며 방송을 통해서는 드러내지 않는 조용한 기부자입니다. 이. 강호동. 큰 목소리와 강한 리더십 이미지와는 다르게 깊은 성격으로 동료 및 후배들을 잘 챙기기로 유명합니다. 어려운 이웃이나 취약계층을 위해 여러 차례 기부를 진행했으며 선행을 드러내지 않는 성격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받고 있습니다. 삼. 함은정. 티아라 활동 중 논란에 휩싸이기도 했지만 봉사활동과 기부로 선행을 이어왔습니다. 양로원 봉사, 유기견 보호활동 등을 꾸준히 이어오며 따뜻한 마음씨로 팬들에게 감동을 준 사례가 많습니다. 사. 박나래. 화려한 방송 이미지와 달리 조용히 선행을 이어가는 연예인 중 한 명입니다. 사회적 이슈나 자연재해 피해가 발생하면 기부활동에 동참하며 따뜻한 마음씨를 보여줍니다.